혹시 여러분 결혼하신 지 조금 되셨지만 아직도 내 마누라, 내 남편을 보면 쪽쪽 빨고 핥고 난리다. 나는 내 남편을 보면 이렇게 기분이 좋아진다. 아무도 없어? 이 단계는 이미 끝나버린 거예요? 손 들면 내가 마음을 드리는데. 어, 손 들었어? 아니, 그렇게 올리길래. 벌써 이 단계 끝나버렸으면 혹시 이 단계로 가버린 거 아니에요? 나만 물고 빨고 핥고 아무런 관심도 없는 놈한테. 혹시 여러분 부부관계도 벌써 이렇게 끝나버린 건 아니시겠죠? 아니면 이 단계가 이미 지나버렸으면 혹시 이렇게 가버렸을까? 뭐라고 뭐라고 어디로 올라오냐고 맹맹하게 내려가라고 꺼지라고 제발 좀 내 눈에서 안 보이라고 뛰지, 내 눈에 띄지 말라고 벌써 이 단계로 가버린 거 아니냐 이 말이에요. 아니면 혹시 이 단계로 가버린 거야? 어. 제가 이걸 보여드린 이유는 이런 우리가 뭔가 추진하고 사업을 할 때 처음에는 다 이렇게 설레고 좋아요. 그런데 조금 하다 보면 교육 나와라, 아이디어 내놔라, 회의해라, 별 잡음이 다 들리고 그렇죠. 그러다 보면 사람들이 이래요. 나만 죽어라고 뛰고 대부분의 주민들은 관심도 없고 어업인들은 뒤에서 호박씨나 까고 있고 이런 사람들이 많단 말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되죠. 내가 무엇을 한다고 이미 안 할란다 나도 차버리는 거예요. 그러다가 결국은 이렇게 되거든요. 싸움이나 일어나고 갈등이나 일어난다는 거예요. 이렇게 되면 안 돼요. 따라합시다. 조직의 배신은 죽음이야. 맞습니까? 호박씨 까거나 뒷담화 까지 말라 이 말이에요. 그래서 만약에 조직을 떠나면 어떻게 되냐? 이렇게 돼요. 이건 뭐예요? 나홀로 혼, 술. 이렇게 돼요. 이것도 안 되면 조직을 떠나면 이렇게 됩니다. 개새끼하고 밥 먹어야 돼요. 근데 개새끼가 내 말도 안 들어, 이제는. 봐봐, 여기. 내 말도 안 들어준다고. 그러니까 조직의 배신은 곧 죽음이라는 거 아시고 조직을 위해서 내가 조금 더 신경 쓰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. 아셨죠? 네.